이천이십 년 수출액 전년 대비 육 퍼센트 감소. 아직 추정치이기는 하지만 작년은 코로나로 인해 수출에도 먹구름이 드리웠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도 눈에 띄는 성장세를 기록한 분야가 있으니 바로 우리의 식품. 우리의 식품 분야 수출액은 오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또한 그 안에서도 김치는 단연 눈에 띄는 사십 퍼센트의 증가율. 코로나가 공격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을 때 김치가 효과가 있다는 식의 황당한 이야기가 돌기도 했지만 사실 발효 음식은 이천이십 년의 식품 트렌드 중 하나였습니다. 이런 낭설은 김치 자체가 각광받는 발효 음식이었다는 바탕이 있던 겁니다. 김치는 이제 수출뿐 아니라 현지에서 직접 생산해 지역 내에서 소비되는 패턴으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한국인 또는 한국계 외국인들이 김치 공장을 설립했다면 이제는 우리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들에 의해 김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스위스인데요. 스위스 최대 김치 생산업체는 처음 발효식품을 생산할 때만 해도 김치를 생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 생산품의 팔십 퍼센트를 김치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식 보편화의 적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식품 트렌드로 한식을 꼽았습니다. 오늘은 이 기사와 더불어 영국의 지역지가 발행한 이천이십일 년 식품 트렌드 기사 중 김치에 대한 부분을 발췌해봤습니다. 포브스의 기사 제목은 이천이십일 년 식품 트렌드, 한국의 맛이 주류가 되다. 참고로 포브스 기사는 한국식 소스를 제조, 판매하는 스타트업을 소개하며 한식 트렌드에 대해 이야기하는 기사입니다. 경제 및 비즈니스 전문지라는 특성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지난 일 년은 한국 문화가 매우 풍부했던 해였다. 한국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상을 수상하며 유쾌한 인스타그램 패러디 페이지들을 만들어냈다. 사랑받는 케이팝 그룹 방탄소년단은 기운이 넘치는 디스코 노래인 다이너마이트를 발매했고 이와 더불어 가장 최신곡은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김은희 셰프의 절묘한 음식에서부터 이제는 쉽게 접할 수 있는 본촌 프라이드 치킨의 바삭한 한식도 각광받았다. 이십일 년은 한국의 맛이 더욱 주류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제 한식은 한식 전문점뿐 아니라 식료품 진열대를 넘어 일반 레스토랑에서도 볼 수 있다. 영국 언론이 꼽은 이천이십일 년 열 가지 식품 트렌드에는 슬로푸드, 육류를 대체하는 식물성 고기, 야외 식당 등이 있는데요. 김치는 영국 와인과 더불어 특정 식품으로는 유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더욱 눈길을 끕니다. 지난해에는 케피르, 콤부차 등 발효 음료가 큰 트렌드였다. 이에 이어 이십일 년에는 음료를 넘어 발효식품의 인기가 높아질 전망이다. 배추, 오이, 무 등 엄선된 발효용 채소에 양념을 더해 만든 김치가 대표적이다. 이 식품은 장 건강을 증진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김치는 집에서 만들 수도 있지만 이제 영국에서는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이 되었다. 전국에 산재해 있는 독립 상점들에서는 자체 브랜드의 김치도 판매하고 있다. 김치처럼 해외 인식이 드라마틱하게 바뀐 음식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 특유의 냄새 때문에 혐오 음식 취급을 받던 게 불과 이삼십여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 유씨엘에이 앤더스 경영대학의 두 학생은 케이팝 푸즈라는 회사를 설립했다. 킥스타터를 통해 시그니처 소스를 출시한 이들에게 이런 한식 트렌드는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소식이다. 그들은 첫 여덟 시간 동안 일만 달러를 모금했고 사만 달러라는 목표도 한 달 만에 손쉽게 달성했다. 마이크 김 씨와 함께 회사를 공동 설립한 테오 이 씨는 말한다. 우리는 보다 친근한 한국 브랜드를 런칭할 기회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이다. 투자자들은 확실히 그렇게 생각하는 듯하다. 이 씨는 올해 케이팝 푸즈가 백만 달러를 모금하며 첫 번째 모금 계획은 이미 마감했다고 알려줬다. 그리고 이 전염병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사업은 번창하며 계속되고 있다. 킥스타터는 미국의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입니다. 우리의 와디즈와 비슷한 곳인데요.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으로 시작한 회사는 한식 트렌드에 힘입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씨는 이 비상장 기업의 매출이 지난 삼 분기에 이십 퍼센트 증가한 약 이십칠만 달러로 사 분기에는 삼십이만 달러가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었다. 한국 음식 트렌드가 온다는 전망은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계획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매우 좋은 소식입니다. 라고 이 씨는 말한다. 원래 아마존에서만 판매되었던 그들의 제품군은 현재 서부 해안의 젤슨 체인점을 포함해 오백여 개의 식료품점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됐다. 이 회사는 네 가지 소스와 더불어 김으로 알려진 한국의 해초 스낵을 판매하고 있다. 소스 중 세 가지는 한국의 칠리 페이스트인 고추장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다른 소스 한 가지는 김치 맛의 마요네즈다. 소스와 김치가 함께 제공되는 한국식 바베큐. 이는 이제 많은 서양인들에게 한식에 입문하게 되는 관문 음식이 됐다. 이 씨의 친구들은 그에게 한국식 바베큐를 좋아한다고 말하곤 하지만 여기서 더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았던 경험이 있다. 이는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할지 몰라서다. 운이 좋게도 평론가들의 호평을 받은 김훈희 씨의 요리책 마이코리아에 기술되어 있는 것처럼 한국 요리의 다양한 맛은 거의 무한히 펼쳐진다. 미국 소비자들은 한국 요리에 대해 더 많이 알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씨는 말한다. 인도 음식이든 한국 음식이든 일본 음식이든 간에 미국인들은 맛에 대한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가 트렌드를 발견하는 곳 중 하나는 식료품점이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요 슈퍼마켓에는 미국의 지역의 음식이나 식재료를 살 공간이 거의 없었다. 외국의 식품들은 모두 국제음식 코너에 한꺼번에 모여 있었다. 외국인에게 한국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은 예상하셨겠지만 케이팝입니다. 문체부의 국가이미지 조사 중 가장 최근의 보고서에 따르면 케이팝은 전체 응답자의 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드라마나 영화 또는 케이뷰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두 번째는 바로 한식입니다. 해외에서 한식은 건강식으로 잘 포지셔닝 되어 있어서 과거부터 꾸준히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로 꼽혀왔습니다. 불과 이천십팔 년 국가이미지 조사 때만 해도 한식이 일 위.
그러나 최근 미국 소비자들은 더 많은 다양성을 요구하고 있다. 이 때문에 국제적인 조미료와 스낵이 이러한 보통 상점에서도 일반 섹션에 진열되고 있는 추세다. 이 씨는 또한 미국인의 맛을 확장시키는 데 오랫동안 기여해왔던 패스트푸드 체인점도 주시하고 있다. 그는 맥도날드와 같은 곳에서 더 매운 음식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매운맛을 내는 프라이드 치킨과 타코, 맥너겟 등이 그것이다. 이 씨는 한국의 맛이 한식당을 넘어 표준이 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사람들이 다양한 풍미와 퓨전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더 많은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맛을 섞은 한국식 타코를 비롯해 다른 한국 요리들의 경우 이미 엘에이에서는 보편화되어 있다. 그런데 중서부 지역도 실제로는 한식의 가장 강력한 소비 지역이다. 그들의 소스는 특히 캐롤라이나주에서 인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위스콘신, 미시간, 미네소타에서도 꽤 인기를 끌고 있다. 그는 팥이나 허니버터와 같은 더 달콤한 맛으로 다양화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 젊은 사업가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비아시아 고객에게 다가가는 것이다. 양념치킨은 한식일까? 한때 국감장에서 나온 질의 때문에 사회적 이슈가 됐던 말입니다.
한식 메뉴 아이템이 뭡니까? 저는 양념치킨입니다.
최근 해외에서 주목하고 있고 수요도 늘어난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 부대찌개는 어떨까? 떡볶이와 짜장면은? 그렇다면 불고기와 김치는 진짜 한식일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식이라고 할 때 전통식의 개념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양념치킨과 관련된 논란은 이러한 관점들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거꾸로 외국 음식으로 피자는 어떨까요? 흔히 우리는 피자를 이탈리아 음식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피자는 기원 자체는 불분명한 음식으로 페르시아설도 있고 그리스설도 있습니다. 심지어 피자에 치즈를 뿌리기 시작한 것은 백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서구권에서 최근 가장 각광받는 우리의 음식 중 하나가 김치와 더불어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부분은 그들은 한국의 음식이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한식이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이를 우리 스스로 브랜드 가치를 깎아먹는 불필요한 논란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치에 고춧가루를 뿌리기 시작했을 때, 그때 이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이를 치킨에 양념을 바른 지금의 느낌을 갖지는 않았을까. 한식의 개념에 대한 확장적 재인식, 한 번쯤은 고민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